빼뜨기까지 끝냈으면은 이제 사 단 올라가는데 빼뜨기 한 번 더 해서 구슬 요 사슬 안으로 자리 옮겨주고, 어, 요번에는 구슬뜨기 두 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늘리기 들어가는 단 하나, 둘, 셋. 일단 구슬뜨기, 사슬 둘, 다시 같은 공간에 구슬뜨기, 다시 사슬 둘. 보면은 아까 전에 한길긴뜨기 다섯 개 했던 거에 두 개씩 두 개씩 앞뒤로, 가운데는 늘리기 없이, 늘리기가 하나 둘 없이 하나, 하나 둘, 총 다섯 개. 첫 코 늘리기, 두 번째 코 늘리기, 세 번째 코 늘리기 없이 한길긴뜨기 하나만, 그 다음 나머지 두 코도 늘리기. 사슬 두 개, 다음, 음, 다음 사슬 구멍에다가 똑같이 구슬뜨기 두 개, 사슬 둘, 사슬 두 개, 다시 한길긴뜨기 늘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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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코, 나머지 두 개 늘리기. 마지막까지 반복해서 빼뜨기.